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 강남점의 홍창현 주임입니다. 자, 이제 겨울 시즌이 시작되면서 다양한 물건, 브랜드, 소프트굿, 하드굿 신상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매장에 놀러 오셔서 다양한 제품들 한번 직접 손에도 껴보고 입어도 보시고 구경하면서 겨울 시즌 준비를 함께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장갑부터 간단히 소개를 드릴게요. 아직 전 물량이 다 들어온 건 아니지만 버튼, 롬, 그리고 아이들이 사용할 수 있는 키즈 세트 장갑까지 전부 다 들어와 있으니까 한번 간단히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롬 장갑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보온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 겨울에 손 시려운 걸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면 직접 한 번씩 오셔서 이 두툼한 두께감도 한번 손도 넣어서 착용을 해보시고 좀 더 편안하게 내 손에 맞는 스타일로 장갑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버튼 브랜드 같은 경우에도 저희 뭐 설명이 필요하겠어요. 직접 보시면 선호하시는 브랜드, 색상, 디자인, 칼라 이번에 시즌에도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브랜드 선택의 폭을 넓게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의류도 한번 살펴볼게요. 의류, 엔덴버, 버튼, 686 지금 다양한 브랜드들이 보이는데 제품들을 살펴봤을 때 무게가 굉장히 경량화되어 있으면서 보온력과 방수력이 1만이 아니라 2만 반까지 올라가 있는 제품들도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제가 영상에서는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요. 한번 입어보시면 굉장히 무게가 가벼우면서도 보온성이 좋은 제품이다. 꼭 한번 느껴보시고 선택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양하게 색상, 컬러 이렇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장비 그리고 액세서리 색상에 맞춰서 다양한 선택의 폭으로 고를 수가 있겠죠. 자, 버튼 라인업대에서도 마찬가지로 장갑처럼 색상들이 다양하게 화려한 제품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직접 한번 착용을 해보시고 다양하게 고어텍스 모델로 되어 있는 제품들로부터 시작해서 나머지 기본 regular standard fit, 기본 검정색 칼라의 브랜드 제품까지 다 들어와 있으니까 직접 매장에서 한번 입어보시고 사이즈도 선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색상의 선택폭도 기본 검정색 칼라에서부터 포인트가 들어와 있는 제품들까지 여러 가지들이 있으니까 매장에 오셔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직접 한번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밝은 색상의 톤을 매치하시기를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이렇게 포인트가 잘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있으니까 꼭 한번 입어보시고 온라인 사이트에서 보는 거랑 현장에서 내가 직접 걸쳐보는 게 느낌이 많이 다를 겁니다. 4in1 제품이라고 딱 나와 있는 브랜드가 있어요. 이게 어떤 라인업대냐면 자켓, 점퍼 스타일의 조끼, 그리고 안쪽에 insulator까지 보시면 의류를 탈부착할 수 있는 기능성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의류들이 있습니다. 자, 다음 어스투 가프, 유명한 브랜드죠. 자, 의류 선택의 폭이나 디자인이나 칼라 색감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는 브랜드예요. 아시겠지만 어스투 가프는 품절이 굉장히 빨리 됩니다. 그래서 매장에 오셔서 원하시는 사이즈 있으면 바로 구매하셔야 돼요. 이렇게 디자인도 한번 구경해 보시고, 다음은 멜빵 바지 오버롤 스타일의 제품들이에요. 이런 제품들 특징으로 하시면 딱 입었을 때 눈이나 바람이 아예 안 들어오니까 보온성이나 활동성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시키실 수가 있고요. 오버롤 제품의 장점 중에 하나는 보호대를 착용했을 때 옷태가 심하게 망가지질 않아요. 그래서 항상 오버롤 제품을 선호하시는 매니아층 분들은 시즌 초기에 딱 마음에 드는 디자인 스타일을 선정을 하시는 게 유리할 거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아디다스, 그리고 어스투, 그리고 테크나인 제품들이 지금 다 들어와 있고요. 독특하면서 다양한 칼라를 매치할 수 있는 제품들이 색상이 나와 있습니다. 자, 레트로 스타일로 이렇게 디자인이 돼서 나온 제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물건을 직접 들어보시면 무게가 굉장히 가볍게 나왔어요. 그래서 안쪽에 후드티 기본 라인업을 겹쳐서 입으시면서 활동성 좋게 사용하시기 딱 적당한 라인업인 것 같습니다. 아디다스 부츠와 같이 컨셉으로 맞춰서 선택을 하시기에도 좋게 디자인, 색상, 컬러감이 좋게 잘 빠졌습니다. 자, 이번엔 하드굿 장비 라인업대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바로 매장에 오시면 샘플 40%까지 지금 특가 행사로 구매할 수 있는 찬스가 있습니다. 자, 신상 데크도 입고된 것도 한번 살펴보시면 롬 제품 그리고 니데커의 브랜드까지도 지금 차곡차곡 들어가 있으니까 가격대로 구성을 세트 부츠, 바인딩, 데크 전체 다 하셨을 때 저렴한 제품부터 고가의 하이엔드 제품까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넓어요. 자, 데크도 테크나인, 네버썸머, 엔데버, 시그널 다양한 브랜드들 다 들어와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롬, 니데커, 플로우, 테크나인 다양한 제품들, 유니온. 자, 나머지 데크들도 슬래시, 얼로이, 니데커, 립텍, GNU. 자, 부츠, 아디다스, 셀시우스, 니데커, 버튼 정말 다양한 브랜드들이 많이 있죠. 원하시는 디자인, 칼라, 색상, 발의 편안함, flex 정도까지 다 신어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고 결정하시면 보다 내 보드 라이프에 더 도움이 되는 선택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매장을 한 바퀴 다 둘러봤고요. 자, 보드코리아 이제 딱 겨울 시즌 준비하는 입장에 맞춰서 다 들어오셔가지고 여러 가지 제품들 직접 입어보고 신어보고 상담 받아보시면서 겨울 시즌 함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